안녕하세요. 저는 23살 김민섭이라 하고요. 지금 현재 TNT 독립구단에서 운동하고 있습니다. 사실 팀이 되게 어수선하고 되게 붕 떠 있었던 상태인데 단장님께서 또 많은 노력과 좋은 말씀들 해주셔가지고 최근 계속 좋게 가져갔던 것 같아요. 들이 K5를 되게 쉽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뛰어보면은 생각보다 쉽지 않은 걸 느끼고 있어가지고 이것 또한 하나의 또 경험이고 좋은 선수로서 성장하기 위한 좋은 발돋움이 될 것 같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일단 목표는 승리야. 우리가 지금 디비전을 올해 K5 3경기를 치렀는데 1승 1무 1패. 좋진 않잖아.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우리의 전력으로서 밖에서 우리를 바라보는 입장으로서 우리가 만족스럽진 않지. 이겨야 된다. 우리가 조금 느슨하게 가고 우리가 서로 앞에서 짜증을 내고 우리가 스스로 무너져버리고 하면은 쟤네는 어? 할만하네? 한번 잡아볼까? 그 흐름을 우리가 끊어야 돼. 물론 리그 자체가 성장하면서 점점 어려워지는 거 알아. 근데 그 흐름을 오늘 한번 끊어보자. 오케이?
자, 1초로.
오케이, 스타트! 전체적으로 한번 들어줘. 준비하면서 키커프에서 10분 동안 우리가 공을 갖고 있을 때 급하게 안 갈 거야. 몸이 급하게 하는 건 원치 않아. 공을 바쁘게 움직여줘. 운동장 커. 우리한테 익숙한 구장이야. 우리 여기서 FA컵도 했었고 우리한테는 뭐 우리는 운동장에서 크면 유리하니까. 스윙 빠르게, 전환 빠르게, 볼을 빠르게 구르게.
그러다가 공간이 좀 생기는 상황이 사이드에서 혹은 중앙에서 나오면 그때부터는 우리가 조합 플레이 하자고. 위에서 공격하다 뺏겼을 때는 바로 수비 10분 동안은, 초반 10분은 뺏기면 그냥 바로 가. 오케이?
네.
걔네가 빵 걷어내게 이거를 주지 않자. 우리 센터백들 좀 편하게 해주자. 1, 2, 3라운드 때 우리 센터백들 너무 고생했는데. 뺏겼을 때는 10분을 위해서 받아 쭉. 이제 10분이 지나면 내가 사인을 줄게. 10분이 지나면은 우리가 항상 하던 선택적으로 내릴 때 내리고 기다리고 2번 지역에서 하프에서 기다리고. 오케이?
네.
그렇게 하는 걸로 하자고. 가자.
준비해서 나오고.
가자.
그래.
에이, what?
뭐야, 또 먹었어? 다행이다.
득점을 한 부분, 경기를 잘 가져간 부분, 오케이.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들은 큰 목적에서는 괜찮은데 우리가 6득점을 해도 컨비네이션에 대한 부분이 좀 아쉬워. 뭐 수비수들한테 큰 로드를 안 줬다는 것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하고, 근데 우리가 오늘 가장 큰 목적은 컨비네이션을 좀 만들어 나가는 건데 6득점 중에서 컨비네이션에 의한 득점이 많지는 않았다는 게 좀 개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콤비네이션의 원리는 짧은 거리 내에서 넓게 벌리고 집중한 형태의 짧은 우리끼리의 짧은 거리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게 콤비네이션. 잘해서 시도는 좋았어. 시도를 계속 해봐야 돼. 왜냐면 트레이닝에서만 콤비네이션 플레이를 했으니까 계속 이렇게 어거지로 넣어봐야 돼. 다음은 콤비네이션 플레이 할 때는 우리의 현 상황을 봐야 된다고 했어 내가. 패스 주고 여기 돌아주고 패스하고 또 돌아주고 패스하고. 근데 그 상황이 지금 왜 하는 거야? 그 패스하는 동안 우리 편이 어디 있는지 봐야 되는 거야. 우리 편 위치가 어디에 있고 상대편 위치가 어디 있고 어디가 콤비네이션 하기 좋은 플레이고 우리 패스하러 갈 때 어디가 동시다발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좋은 곳인가 를 봐야 되는 거지. 오케이? 예.
후반 얘기 아직 하나도 안 해. 후반전도 몸이 바쁘게 이동할 게임 아니야 이거. 오케이? 힘 아껴. 꼬리, 머리가 바쁘게 바쁘게 움직여갖고 게임을 완벽하게 끝내자고. 오케이?
오케이, 준비합시다.
나 되게 진지해. 이 경기 되게 진지하고 겸손하고 존중하면서 다가가고 있어. 같이 40분 마무리하자. 오케이?
네. 아, 실점하지 말자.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마무리 잘합시다.
나이스. 너!
가장 큰 목표였던 승리했고 다득점했고 실점하지 않았어. 그런 점에서 우리가 오늘 해야 될 일단은 가장 우선적인 일들을 했다고 생각을 해. 8개의 득점이 들어갔는데 세트피스가 4개야. 그 뜻은 우리 오픈 플레이에서 4골 넣은 거야. 이게 좀 아쉬워. 우리가 훈련을 지금 했던 것들을 조금 더 실전에서 활용해보고자 하는 뜻이 있었는데 원했던 장면들이 그렇게 많이는 안 나온 게 좀 아쉬워. 물론 이제 후반전에는 우리가 포맷도 한번 새로 바꿔보고 했었는데 후반전 같은 경우 게임이 사실 조금 더 수월할 줄 알았거든.
전반에 상대도 힘이 있는데 다득점을 했고 상대는 그렇게 변화가 없는 상황에서 에너지는 떨어졌는데 우리가 필드 플레이로 7명을 바꿨고 70%를. 근데 결과적으로 내가 보기엔 경기 템포나 집중도 결과면에서 전반보다 안 좋았다고. 나는 오늘 경기가 너네들한테 체력적으로 로드가 부하가 가기를 원치 않았어. 포지션 잡고 그래서 볼을 빠르게 이동을 시켜서 그걸로 게임을 끝내려고 그랬고, 전반에는 내가 생각했던 거 90% 이상 잘 돼줬어. 후반에 우리 불필요한 로드를 힘을 너무 많이 뺐어. 오늘 내일 뭐 훈련, 월화 훈련 정상적으로 하고, 우리가 지금 조어 플레이하고 컨비네이션 하는 것들을 그냥 공과의 관계에서만 했다면 이제 좀 포지션 잡아놓고 형태 잡아놓고 할 거야. 월화 그거 한 다음에 수요일 게임을 만족스럽게 좀 해보도록 하자. 경쟁력 있게. 오케이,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이겼잖아. 다운되지 마. 이겼잖아. 내일 또 훈련 재밌게 하자고. 집에 가서 오늘 푹 쉬고 마그네슘 뭐 BCAA 뭐 챙겨먹은 거 다 챙겨먹고 밥 잘 먹고 해야 돼. 알겠지? 네. 내일 보자. 고생했어 오늘.